네, 이곳은 아난타라 시암 방콕 호텔의 체육시설이 함께 있는 공간입니다. 자, 들어가면 왼쪽에 이와 같이 살롱 미용실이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스쿼시 피트니스 클럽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미용실이고요. 자, 여기는 피트니스 클럽 프론트 데스크입니다. 음료와 커피를 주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용객들은 이와 같이 차와 음료를 무료로 즐길 수 있고요. 사과도 있습니다. 자, 여기는 스쿼시입니다. 자, 스쿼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스쿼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자, 옆에는 체중계고요. 자, 여기서부터가 피트니스 클럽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은 프론트 데스크고요. 자, 운동 기구들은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자, 브랜드는 라이프 피트니스입니다. 자, 한 면은 정원을 바라보기 때문에 view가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시원스러운 view를 러닝머신을 즐기면서 역시 시원스러운 view도 맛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 허리, 등, 어깨, 팔 등의 근육을 훈련시키는 기구들이고요. 자, 하체 근육을 발달시키는 기구들입니다. 자, 러닝머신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나 있습니다. 라이프 피트니스고요. 라이프 피트니스가 앞에는 모니터가 있어서 모니터를 보면서 운동이 가능합니다. 자, 이쪽엔 사이클도 있습니다. 네, 사이클도 있고요. 웨이트 트레이닝을 할 수 있습니다. 자, 물 공급하고요. 자, 타월이 있고요. 자, 여기는 아, 게토레이가 있는데 유료입니다. 게토레이 즐길 수 있고요. 또한 요가 관련된 기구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가를 즐길 수 있고요. 자, 코로나 바이러스 환경 때문에 이렇게 기구 사이에는 칸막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독립돼서 운동할 수 있게끔 시설을 잘 만들어 놨습니다. 자, 운동기구가 라이프 피트니스고요. 그리고 운동기구가 충분히 있어서 운동할 맛이 납니다. 포시즌 방콕 호텔의 분위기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자, 여기는 요가 스튜디오 같은 공간입니다. 그래서 볼이 많죠. 그리고 샌드백도 있습니다. 자, 에어로빅도 가능할 것 같고요. 자, 여기 이와 같이 에어로빅이나 요가를 위한 기구들이 있습니다. 우측에 요가 매트가 준비되어 있고요.